어서 처리하자.
오늘의 무한의 탑부터 오늘 할 일을 미루지 말자. 소탕 보상, 희귀 엘릭서 가입시다.
엘렉트리컬롱보드님 어서오세요. 티커님 어서오세요. 엑스트라모어님 어서오세요.
뒤로 빠지고, 아우 잘 잡는다, 잘 잡아. 어, 예. 이런 걸 맞을 필요 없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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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도망가. 야, 얘들 도망가. 도망가. 그치, 불멸의 불꽃. 도망가고. <clears throat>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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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기침하다가 죽을 뻔. 문지기 케르베로스. 아, 뭐야, 이거. 아프잖아. 오, 뭐야. 도망가자, 얘들아. 유다이.
저놈이에요! 저놈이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클리어 보상이, 아, 진행전술서. 한번 도전해볼까? 팔만, 구만. 이것도 깰 수 있겠네요. 이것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카린이 있으니까 카린으로 할만하더라고요. 일단은 윈디고가 뒤로 빠져야 돼. 세인하고 반대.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이지. 인생은 컨트롤. <clears throat> 헤헤헤. 이런 거 피해주시고.
불멸의 불꽃이여. 오오오, 야, 야, 잠깐. 너무 아프잖아. 이거 빠져주고. 자, 이것도 빠지고. 지옥의 케르베로스. 아프네. 십일만. 살짝 빠져주고. 다음 타이밍은 끝났어. 유다이. 오케이. 지옥의 케르베로스. 껌이죠. 무한의 탑. 언젠가 막힐 텐데. <clears throat> 하루에 두 개씩만 올라가도 괜찮을 텐데.
저놈이에요! 저놈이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와, 전설 강화석 열다섯 개. 이것도 안 할 수가 없네, 이게. 아, 예, 노마짱님. 얘로 해서 빼주고 일단. 만드는 거요? 뭘 만드는 거죠? 오, 뭐야, 이거 아픈데? 만드는 걸 좋아하냐? 뭘, 뭘 만들어요? 무엇을 만들까요? 야, 죽는다. 야, 마우스 어딨어, 마우스. 마우스 고. 오, 뭐야, 피가 왜 이렇게 달아?
모든 이에게 엘레나의 빛을!
아, 애니메이션이요? 애니메이션은 좋아하지만 만드는 걸 좋아하진 않습니다. 와, 이거 위기다, 위기. 이거 위기인데? 티티티티티, 님들아, 티티티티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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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와, 이거 큰일났다. 위기다, 위기.
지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야, 윈디고 뭐하냐. 몸빵이라 몸빵, 윈디고. 스틱 파이터요? 몰라요. 스틱 파이터? 재밌나요?
모든 이에게 엘레나의 빛을!
피를 채워줘야 되는데. 망겜? 망겜은 안 하는 것이. 야, 튀어. 아, 이거 어떻게든 깨긴 깨겠네. 일단 빼는 걸로. 아, 리자드리아. <clears throat> 그거, 이안 있었는데, 이안. 어, 만 구천, 만 구천.
지아? 모든 이에게 엘레나의 빛을!
자, 마지막 공격해라. 아, 오케이. 그래요. 그, 이안이랑 레이첼, 레이첼 있나요, 레이첼? 레이첼만 있으면은 깰만한데요.